가격이 폭등하면서 금사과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후 올해 처음으로 대구 군위군에서 햇사과 출하가 시작되었습니다. 다행히 올해는 작황이 좋아 평년 이상의 생산량이 기대됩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드넓은 과수원에는 사과나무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으며 나무마다 푸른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정성 들여 키운 사과를 따는 농민들의 얼굴에는 기쁨과 설렘이 가득합니다. 작년보다는 올해 사과가 많이 달리고 품질도 더 좋아서 모든 면에서 나아졌습니다. 오늘 첫 수확을 하는데 굉장히 기쁩니다. 이번에 본격 출하된 햇사과의 품종은 썸머킹입니다. 우리나라에 맞게 개발된 이 품종은 아오리로 불리는 스가루와 비슷하지만 단맛과 신맛의 조화가 좋고 수확 시기가 약 열흘 정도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 작년에는 냉해와 집중호우 등으로 생산량이 전년보다 30% 이상 줄었지만 올해는 봄철 서리 피해가 적어 평년 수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최근 집중호우로 인해 탄저병 등의 병충해 관리가 관건입니다. 7월 하순에 사과원의 과실에서 탄저병 발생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썸머킹을 시작으로 홍로와 아리수 등 다양한 품종이 차례로 출하되면서 상승세를 보이던 사과값도 안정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도 산지 점검에 나섰습니다. 철마다 사과 생육 관리를 위해 필요한 조치를 점검하고 피해 우려 지역을 중심으로 사전 점검을 통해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 힘쓸 계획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